무릎 위에 편안하게 자리 잡은 고양이가 골골송을 크게 부릅니다. 그리고 갑자기 앞발로 리듬에 맞춰 꾹꾹이를 시작합니다. 때로는 발톱을 살짝 내밀면서 말이죠. 익숙한 장면이죠. 이 꾹꾹이라고 불리는 행동은 보기에는 정말 사랑스럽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어릴 때부터 남은 귀여운 습관일까요? 아니면 깊은 진화론적 뿌리를 가진 복잡한 행동일까요? 오늘 저희는 고양이 심리의 미스터리 속으로 깊이 들어가 이 놀라운 행동의 과학적 비밀을 모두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본능이 아니라 여러분의 고양이가 신뢰, 편안함, 그리고 심지어는 야생 조상에 대해 이야기하는 하나의 언어라는 사실에 놀라게 되실 겁니다. 먼저 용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반죽하기, 밟기, 젖짜기 동작. 이 모든 표현은 고양이가 부드러운 표면에 앞발을 번갈아가며 리듬 있게 누르는 바로 그 움직임을 가리킵니다. 이 대상은 여러분의 담요, 베개, 다른 고양이 또는 가장 흔하게는 집사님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선천적이며 품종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전 세계의 고양이들에게서 관찰됩니다. 많은 집사들에게 이 행동은 편안함과 고양이의 행복을 나타내는 확실한 상징입니다. 하지만 동물학자들과 행동 전문가들은 겉보기에 단순해 보이는 이 움직임 속에서 생리적인 이유부터 깊은 감정적인 이유까지 복합적인 원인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가장 첫 번째이자 핵심적인 이유는 우리를 고양이의 삶이 시작되는 바로 그 순간으로 이끕니다. 세상이 따뜻하고 안전했으며 엄마 젖 냄새로 가득했던 바로 그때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고양이 꾹꾹이의 가장 첫 번째이자 근본적인 기원 이론은 바로 어린 시절의 본능입니다. 엄마에게 몸을 바싹 기댄 작고 눈을 못 뜨는 아기 고양이를 상상해 보세요. 아기 고양이들은 젖샘에서 젖이 잘 나오도록 유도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작은 발로 어미의 배를 마사지하듯 누릅니다. 이 움직임은 생존과 직결됩니다. 아기 고양이가 더 열심히 꾹꾹이를 할수록 더 많은 영양가 높은 젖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반사 행동은 절대적인 편안함, 포만감, 그리고 안전함이라는 느낌과 너무나도 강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고양이들에게 평생 동안 남아있게 됩니다. 성묘가 되어 여러분의 담요나 무릎을 꾹꾹이 할 때 그 고양이는 본질적으로 걱정 없는 새끼 고양이 시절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과거에 자신에게 따뜻함과 먹이를 주었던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재현하는 것이죠. 즉, 삶의 가장 안전했던 시기로의 회귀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아기 고양이들이 이러한 행동을 하는 정확한 메커니즘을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요? 앞발로 꾹꾹 누르는 이 동작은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 움직임이 아니라 사실 아주 의도적인 행동입니다. 어미 고양이의 젖꼭지 주변을 압박하면 호르몬 분비가 활성화되는데, 특히 옥시토신 생성이 촉진됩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히 젖 분비를 돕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미와 새끼 간의 정서적 유대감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아기 고양이에게 꾹꾹이는 단순히 먹이를 얻는 수단 이상이며 엄마와의 교감이자 유대감을 다지는 행위인 셈입니다. 마사지는 곧 편안함이자 사랑이다라는 이러한 연관성은 가장 깊은 무의식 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묘가 되어서도 반려인에게 똑같은 행동을 할 때 그들이 우유를 달라고 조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고양이의 의식 속에 어미의 사랑, 보살핌, 그리고 완벽한 평온함과 뗄 수 없이 연결된 그들만의 특별한 의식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년 시절의 기억은 스토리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두 번째 핵심적인 이유는 바로 고양이 발의 해부학적 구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 발바닥 패드에는 특별한 땀샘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페로몬이라는 독특한 냄새가 분비되죠. 이 화학적 신호는 인간의 코로는 전혀 맡을 수 없지만 고양이들에게는 가장 강력한 소통 도구입니다. 마치 자신의 명함을 남기는 것과 같습니다. 고양이가 담요든 여러분의 청바지든 어떤 표면을 반죽하듯 누를 때 그들은 그 위에 자신의 고유한 냄새를 적극적으로 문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고양이는 그 물건 혹은 여러분의 경우에는 여러분 자체를 자신의 소유물이자 안전하고 친숙한 영역으로 표시합니다. 이는 소유권을 주장하는 행위이지만 매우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다른 동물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이건 내 거야. 여기서 나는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낄 수 있어. 영역 표시라는 주제를 계속 이어가자면 고양이의 꾹꾹이, kneading 대상이 바로 당신이 될 때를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왜 옆에 있는 소파가 아니라 하필 당신의 가슴이나 배 혹은 다리를 꾹꾹 누르는 걸까요?
이 행동은 고양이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신뢰와 애정의 표현입니다. 자신의 냄새로 당신을 표시하는 것은 단순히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고양이는 당신을 자신의 세계, 즉 안전지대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입장에서 당신은 이제 제대로 된 냄새가 나게 됩니다. 마치 가족의 일부처럼 익숙하고 믿음직스러운 존재처럼 말이죠. 이것이 바로 당신과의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려는 고양이만의 방식입니다. 실제로 고양이는 자신의 냄새와 당신의 냄새를 섞어 고유한 패밀리 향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향기는 고양이를 안정시키고 평온함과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의 고양이가 정기적으로 이런 특별한 마사지를 해준다면 이는 최고 수준의 칭찬으로 받아들이셔도 좋습니다. 당신은 바로 고양이의 내 사람이니까요. 자, 이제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우리 집 고양이들의 야생 조상들을 살펴봅시다. 그들에게는 부드러운 담요나 포근한 집사 무릎이 없었죠. 잠자고 쉴 곳을 땅 위나 키가 큰 풀밭에서 스스로 마련해야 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흔히 꾹꾹이라고 부르는 행동이 완전히 실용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야생 고양이들은 자신과 새끼들을 위해 편안하고 안전한 둥지를 만들려고 발로 풀, 낙엽, 장아찌 등을 밟아 다졌습니다. 이 동작은 단순히 침대를 다지는 역할을 넘어 혹시 풀 속의 뱀, 정알 또는 날카로운 돌 같은 위험 요소가 숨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휴식 공간을 준비하는 오래된 본능은 고양이의 행동에 너무나 깊이 뿌리내려서 우리 집 반려동물들은 세상에서 가장 폭신한 솜털 이불 위에서도 여전히 이 습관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둥지 준비라고 부르는 이 행동에는 또 다른 아주 논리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앞발로 꾹꾹 누르는 행동은 사실 표면이 편안하고 안전한지 확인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완전히 긴장을 풀고 잠들기 전에 고양이 역시 다른 생명체들처럼 이곳이 정말 쉴 만한 곳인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리듬에 맞춰 표면을 꾹꾹 누르는 것은 일종의 스캔 작업인 셈입니다. 충분히 부드러운가? 딱딱하거나 뾰족한 물건이 숨겨져 있진 않은가? 발을 디뎌도 안정적인가?
이 본능적인 행동 덕분에 고양이는 완벽한 휴식처를 찾았음을 확신하며 위협 없이 완전히 긴장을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고양이가 잠자리에 들기 전 이불을 꾹꾹이 한다면 이는 야생 조상들의 지혜를 따라 자신만의 미래 침대에 대한 최종 품질 검사를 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집사 입장에서 가장 분명하고 기분 좋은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애정과 다정함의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알다시피 이 꾹꾹이 행동은 아기 고양이 시절의 가장 긍정적인 감정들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당신 곁에서 이 행동을 할 때는 그들의 깊은 애착과 행복을 표현하는 직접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랑해, 나는 너를 믿어, 엄마와 함께 있을 때처럼 편안하고 행복해 라고 말하는 비언어적인 방식입니다. 보통 이 꾹꾹이는 큰 소리에 골골송 purring과 반쯤 감긴 눈을 동반하는데, 이는 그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만듭니다. 고양이가 완전한 황홀경에 빠져 이 기분을 당신과 함께 나누고 싶어 하는 거죠. 이는 고양이들의 소통 방식 중 가장 진실되고 감동적인 몸짓 중 하나이며 우리가 분명히 소중히 여겨야 할 순간입니다. 고양이의 꾹꾹이는 단순히 주변 세계와 소통하는 행위를 넘어 스스로를 달래는 강력한 진정 도구입니다. 고양이도 사람처럼 스트레스나 불안감, 염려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때 리드미컬하고 단조로운 발 움직임은 고양이의 신경계에 명상적이고 진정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이 과정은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고 정서적인 안정 상태로 돌아가도록 돕습니다. 아마 집사님들은 고양이가 동물병원 방문 후, 큰 소리를 들은 후, 또는 낯설거나 긴장되는 상황에서 꾹꾹이를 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불안감을 해소하고 어릴 때부터 익숙한 이 진정작용을 통해 통제감과 안전함을 되찾으려는 고양이만의 방식입니다. 말하자면 고양이만의 명상이라고 할 수 있으며 사람이 깊은 생각에 잠겨 손으로 무언가를 만지작거리는 행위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꾹꾹이를 할 때 종종 특별하고 거의 황홀경에 가까운 상태에 빠집니다. 이때 시선은 초점을 잃고 눈은 반쯤 감기며 골골송은 유난히 깊고 크게 울려 퍼지죠. 마치 세상과의 연결을 완전히 끊고 자신만의 아늑하고 즐거운 기억과 감각 속으로 깊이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이런 행복감, 즉 지복의 상태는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엔도르핀이 분비되면서 발생합니다. 규칙적인 꾹꾹이 동작은 엔도르핀 생성을 촉진하며 고양이에게 육체적, 정서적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말 그대로 고양이는 이 과정 자체를 완전히 즐기고 있는 거죠. 이는 고양이에게 꾹꾹이가 단순하고 무의미한 행동이 아니라 완벽한 이완과 안락함에 도달하게 하는 매우 즐겁고 중요한 의식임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모든 고양이의 꾹꾹이 방식이 똑같지는 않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양이마다 꾹꾹이 스타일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어떤 고양이들은 발바닥 패드만으로 표면을 살짝 누르듯이 발톱을 완전히 숨긴 채 아주 부드럽게 꾹꾹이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떤 고양이들은 이 과정에 푹 빠져서 발톱을 드러내고 때로는 보호자의 피부나 옷에 꽤 아프게 파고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양이가 아기를 가지고 긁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톱을 내미는 행동 역시 본능적인 행동의 일부일 뿐입니다. 첫째, 이 행동은 발바닥에 있는 냄새샘 분비선을 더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야생에서는 잠자리를 마련하거나 둥지를 만들 때 표면에 더 잘 고정되도록 발톱으로 꽉 잡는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 반려묘의 발톱 때문에 불편함을 느낀다면 고양이를 혼내지 마시고 그저 발톱을 조심스럽게 다듬어 주거나 꾹꾹이를 할 때 두꺼운 담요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고양이는 왜 꾹꾹이를 안 할까요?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집사를 덜 사랑하는 건 아닌지 걱정해야 할까요? 단언컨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꾹꾹이를 하지 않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행동 패턴 중 하나입니다. 어떤 고양이들은 이 어린 시절의 습관을 졸업합니다. 마치 모든 성인이 손가락을 빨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죠. 또 다른 고양이들은 애정이나 편안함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머리를 들이밀고 비비거나 집사의 다리에 몸을 문지르거나 우렁차게 골골송을 부르거나 혹은 그저 집사 곁에 머물고 싶어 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모든 고양이의 성격과 습관은 제각각입니다. 따라서 이 특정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의 반려묘가 덜 행복하거나 덜 사랑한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단지 자기만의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주 보게 되는 이 꾹꾹이는 또 다른 고양이의 시그니처 소리인 골골송과 함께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 조합은 고양이가 느끼는 극도의 만족감과 편안함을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죠. 골골송 역시 꾹꾹이와 마찬가지로 아기 고양이 시절부터 시작됩니다. 아기 고양이들은 젖을 먹을 때 골골거리면서 엄마 고양이에게 지금 아주 안전하고 젖이 잘 나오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따라서 다 자란 고양이가 꾹꾹이와 골골송을 동시에 사용할 때는 바로 자신의 어린 시절 가장 강력했던 이 두 가지 신호를 동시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집사에게 자신의 절대적인 행복감을 보여주려는 행동입니다. 이는 고양이가 지금 이 순간 완벽하게 안전하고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이중의 확신이죠. 마치 어미 고양이 곁에 있을 때처럼 사랑과 보살핌 속에 둘러싸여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양이가 오직 당신과 함께 나누는 완벽한 행복의 하모니입니다. 한층 더 깊이 들어가서 호르몬 수준을 살펴볼게요. 고양이가 꾹꾹이를 할 때, 특히 좋아하는 집사와의 접촉 속에서는 우리가 즐거운 사회적 교류를 할 때처럼 고양이 몸속에서도 옥시토신 수치가 상승합니다. 이 호르몬은 사회적 유대감, 신뢰, 그리고 애착 형성을 담당하기 때문에 흔히 사랑 호르몬 또는 포옹 호르몬이라고 불리죠. 이와 함께 앞서 언급했듯이 엔도르핀도 분비되는데요. 엔도르핀은 천연 진통제 역할도 하면서 행복감, 즉 도취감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호르몬의 강력한 조합은 긍정적인 피드백을 만들어냅니다. 고양이는 꾹꾹이를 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이것이 계속 꾹꾹이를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집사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골골송을 부르는 고양이를 쓰다듬는 행위는 집사님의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는 이 과정을 서로에게 즐겁고 둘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키는 상호작용으로 만들어줍니다. 고양이의 꾹꾹이 행동 젖짜기 행동은 대부분의 경우 정상적이고 건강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극히 드문 상황에서는 이 행동이 과도해지거나 강박적인 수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식사, 놀이, 집사와의 교류 등을 무시하면서 몇 시간 동안 꾹꾹이를 계속하거나 심지어 자신이나 주변 사물에 상처를 입힐 정도로 강하게 이 행동을 한다면 이는 강박장애나 심각한 불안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극심한 스트레스, 급격한 환경 변화, 혹은 숨겨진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외적인 상황에서는 반려동물의 불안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정상 상태로 돌아오도록 돕기 위해 수의사나 동물 행동 전문가와 상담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는 매우 드문 경우이며 평범하고 일상적인 고양이의 꾹꾹이는 걱정거리가 아니라 집사에게 기쁨을 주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만약 고양이의 애정 표현이 너무 지나쳐서 날카로운 발톱이 다리에 박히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고양이를 절대 혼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고양이는 자기가 왜 혼나는지 이해하지 못하며 단지 사랑과 신뢰를 표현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처벌은 고양이를 겁먹게 만들고 보호자와의 관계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대신 부드러운 교정 방법을 사용하세요. 고양이가 발톱을 세우기 시작할 때 부드럽게 두꺼운 담요나 쿠션을 발 아래에 깔아주세요. 혹은 조심스럽게 고양이의 관심을 장난감으로 돌리도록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발톱을 깎아주는 것 또한 불편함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이 행동 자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자와 반려동물 모두에게 편안하고 안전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꾹꾹이 할 때 사람뿐만 아니라 부드러운 담요, 봉제 인형, 스웨터 혹은 쿠션처럼 주위에 있는 무생물을 대상으로 삼기도 합니다. 이때 적용되는 원리는 사람에게 할 때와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첫째, 이들은 어미의 따뜻한 배를 떠올리게 하는 부드럽고 푹신한 표면을 고릅니다. 둘째, 꾹꾹이를 통해 이 물건들에 자신의 냄새를 적극적으로 묻혀 집안의 안전한 닻으로 만듭니다. 고양이와 집사의 냄새가 모두 섞인 담요는 고양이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편안함을 주는 안식처가 됩니다. 때로는 꾹꾹이 하는 동안 천을 빨거나 살짝 깨물기도 하는데, 이는 어릴 적 수유 과정을 더욱 완벽하게 흉내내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지극히 정상적이며 특히 보호자 집사가 곁에 없을 때 고양이에게 안정감과 평온함을 느끼게 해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행동은 고양이의 성별이나 품종에 따라 차이가 있을까요? 수컷이 암컷보다 꾹꾹이를 더 자주 한다거나, 예를 들어 샴고양이가 메인쿤보다 더 활발하게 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직접적인 과학적 데이터는 없습니다. 이 행동은 고양이 종에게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개별 고양이의 성격이나 초기 경험과 관련된 개체별 차이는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미 고양이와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거나 본래 성격이 더 애교 많고 사람에게 친화적인 고양이들은 이 젖짜기 행동을 더 자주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품종이나 성별보다는 고양이의 개별적인 성격과 삶의 경험에 달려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흔히 알려진 미신 하나를 파헤쳐 봅시다. 고양이가 앞발로 꾹꾹이를 심하게 하는 건 어미로부터 너무 일찍 떨어진 탓이라는 주장을 자주 듣게 됩니다. 논리는 간단해 보입니다. 어미의 보살핌이 부족했고 고양이가 이를 보상하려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가정은 과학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꾹꾹이는 어미와 권장 기간인 두세 달을 함께 보낸 고양이들은 물론 심지어 그보다 훨씬 더 오래 함께 있었던 고양이들에게서도 나타납니다. 앞서 확인했듯이 이것은 심리적 트라우마의 징후가 아니라 편안함과 관련된 타고난 본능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자신의 취약점을 드러내며 아기 때의 모습으로 돌아갈 만큼 충분히 안전함을 느끼는 고양이야말로 행복하고 자신감 있는 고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고양이가 여러분을 발로 꾹꾹이 해줄 때, 이는 고양이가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신뢰와 애정의 신호임을 확신합니다. 이 순간 고양이는 스스로 가장 취약한 상태에 놓입니다. 마치 무방비 상태의 아기 고양이 시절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고양이가 당신을 안전과 편안함의 보증인으로 여기기 때문에 바로 당신 곁에서 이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자신의 냄새를 당신과 섞으며 당신을 자신의 가족 구성원으로 선언합니다. 또한 당신의 무릎 위에 둥지를 만들고 있다는 것은 이 세상에 이보다 더 좋고 안전한 곳은 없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생존 본능, 조상들의 오래된 기억, 그리고 깊은 개인적인 애착이 모두 결합된 복잡하고 다층적인 의식입니다. 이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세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고양이의 사랑 고백이니까요. 그럼 정리해 볼까요? 겉보기엔 단순해 보이는 이 꾹꾹이 행동은 사실 고대의 본능과 섬세한 감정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덩어리였습니다. 이는 어렸을 적 배불리 먹고 엄마의 보살핌을 느꼈던 행복한 순간의 메아리이자 자신의 냄새를 묻혀 이 사람은 내 거야, 여긴 안전한 영역이야 라고 세상에 알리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또한 야생 조상들이 풀밭에 편안한 보금자리를 만들던 오래된 습관이며, 물론 절대적인 행복과 신뢰, 애정을 표현하는 가장 진심 어린 방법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단순한 발동작 하나가 이렇게 깊은 의미를 담고 우리의 집고양이를 야생 본성과 삶의 시작점과 연결한다는 사실이요. 이제 다음번에 여러분의 고양이가 무릎 위에서 이 의식을 시작할 때 단순히 버릇이 아니라 여러분 개인에게 전하는 메시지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털복숭이 친구에 대해 새롭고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앞으로 공개될 동물 세계의 다른 흥미로운 비밀들도 놓치지 마세요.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떤 식으로 꾹꾹이 행동을 하는지 알려주세요. 자주 하는 편인가요? 혹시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함께 공유해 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읽는 것이 정말 흥미로울 겁니다.